백준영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노비 찾기인데 제가 드디어 백룸을 없앴습니다. 예.
보리차 안 끓이고 그냥 해놓은 거야, 엄마?
예, 근데 제가 198개 한 게 아예 잘못된 거더라고요. 왜냐면은 일반 루비 개수가 뭐죠? 199개죠. 근데 그 상황에 제가 두 개가 없어서 197개였던 겁니다. 제가 계산을 잘못해서 198개로 착각을 한 거였고요. 이제 진짜 198개가 되었습니다. 와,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
아니, 얘들 갖고 가면 어찌 될지 모르.
제가 여기를 많이 들려서 코인을 먹다 보니까 2000코인이 넘어서 백룸에 가서 상점을 봤는데 저의 마음을 알아줬던 제작자님이 딱 파티고어 루비를 팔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50코인, 거의 한 약 50코인 정도 더 있어서 그걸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파티고어 루비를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이 신화 등급이고요.
어머니 생신 축하합니다.
저는 파티고어를 얻었습니다.
초콜릿.
또 초콜릿. 아침부터
나이스입니다.
하야, 이거, 니, 이거.
초콜릿이야?
예, 달려서 이렇게 케찹을 떨어뜨리는 모습을 보였고요.
고맙다. 이거 봐봐봐. 어제 내가 고구마를 어디다 안 연극 갔는데. 그랬다가 저 가방에다 연극 갔는데 가방이 없네.
와, 이거 비주얼이 진짜 장난 아니네요. 이렇게 해서 백룸은 끝나게 되었고요. 이제 그 친구만 나왔죠? 해적누비.
할머니 미역국에다 계란.
난 상점 나올 때만 기다려라.
으아! 예. 녹화. 어쨌든 198개로 이렇게 백룸은 끝나게 되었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얘만 나온 거. 자, 어쨌든 이렇게 이런 비주얼을 보이고요. 잠깐. 이 시간대는 지금 파티고어가 나왔어요. 하지만 업로드 시간대에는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생일 축하하러 왔죠?
고마워, 고마워.
예. 예. 참고로 사실 저희 할머니 오늘 생일인데 파티고어가 파티 이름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나왔나 봅니다. 예. 근데 얘는 사람을 괴롭히는데 그냥 이름에 파티가 들어있어서 뭔가 좀 더 어울리네요.
저기 놔두고 맞아요.
근데 이 케찹, 아 맞다. 파티는 케찹이 최고죠. 예, 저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와, 얼굴이 파티여서 너무 웃고 있네요. 근데 제가 이걸 유튜브에서 찾아보니까 얘는 백룸 제작자가 삭제한 캐릭터라고 하던데 너무 불쌍하네요. 아닐 수도 있고요. 그 영상이 쇼츠여서 쇼츠는 대부분이 어그로 끌려고 가짜이니까 좀 그렇습니다. 실제인지 백룸 개발자가 다시 부활시킬 수도 있어요. 근데 어? 뭐? 이게 페이퍼구나.
라고 할. 다시 앉아.
아, 페이퍼 여기에서 스폰되네요.
전아.
제가 증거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35가 5기가 된 거 보이시죠? 다시 말하지만 제가 그때 198기를 썼는데 197기로 바꿨고요. 그다음에 제가 다시 말하자면 계산 잘못한 거였습니다. 무슨 계산이냐고요? 그때 파티고어랑 해적노비가 없었었잖아요. 근데 그때 197기가 아닌 198기가 틀린 거고 197기가 맞았습니다. 예, 다들 아시겠지만 7에서 2를 더하면 9가 되니까요. 제가 착각을 해서 계산을 잘못한 거였어요. 예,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는 언제 로딩이 될지 모르겠네요.
가만히 있어.
아, 서버 터졌다 이거.
너 이거 다 안 그렸어, 백찬아?
뭐?
이 색칠 다 안 했네?
자.
응.
로블록스 최근 서버 터지는 게 많았더라고요.
오늘 낮에 온도가 23도다.
그리고 저희 댓글을 보니까 어떻게 이거 누비코인 많이 모았냐 물어보시는 분이 있던데, 예, 제가 댓글 달았긴 했지만 다시 여기에서도 말합니다.
오늘 온도 높으네?
예, 노란 코인 이런 짜자리들을 모으면서 여기 과제에도 코인이 나와요. 그래서 이 과제를 깨면서 결국 코인을 많이 모으게 됐어요. 근데 저는 코인을 쓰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다 보니까 이 보석도 획득하게 된 거죠.
거야?
10K.
갖고 온 거?
제가 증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코인 랭커 누비를 제가 얻었어요, 이제. 왜, 야오, 너무 멋있죠? 예, 영상에 올린 적은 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여기에서
어떻게?
여기 있다. 파티원 누비. 예, 파티고어 누비죠? 어떤 유튜버 분들 파티코어라고도 하고요. 예, 제가 얻었습니다. 그리고 상점에도 나왔어요. 제가 이걸 사가지고 파티고어 얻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백룸도 업데이트 되지 않으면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히 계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되셨으면 좋겠고, 이제 진짜 안녕히 계세요. 뿅.